안녕하세요, 에이디 여러분, 에이사입니다. 샌드박스 네트워크에서 출시될 웹3 게임인 메타토이시티가 지난 3월 28일부터 오픈 베타를 진행 중입니다. 저는 지금 플레이 중인데 아기자기한 픽셀 그래픽이 굉장히 귀엽고 다양한 스킬 effect가 화려하고 멋지더라고요. 오늘은 메타토이시티에 관련해서 잠깐 설명해드리고 게임 리뷰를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메타토이시티는 NFT로 구동되는 폴리곤 네트워크의 모바일 방치형 MORPG 프로젝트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유저가 직접 플레이 성과를 소유하는 웹3 게임입니다. 폴리곤 블록체인을 기반으로 한 대체 불가능한 토큰 NFT를 게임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메타토이 히어로즈는 세대, 등급, 종족, parts 등 고유한 속성을 가지고 있고 이것을 staking하면 게임에서 히어로즈로 변신할 수 있게 됩니다. breeding하거나 합성해서 새로운 NFT를 얻을 수도 있다고 하네요. 히어로즈로 변신하면 경험치나 in-game 화폐 boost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pet 개념인 toys가 있으며 마지막으로 길드를 수용할 수 있는 길드하우스까지 총 3가지의 NFT 종류가 있답니다. 하지만 이 게임은 NFT가 없어도 무료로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메타토이시티 NFT의 minting과 토큰에 관해서 더 자세히 알고 싶은 분들은 제가 한국어로 된 백서를 더보기란에 올려둘 테니 참고해 주시길 바라고요. 오늘은 게임에 관해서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메타토이시티는 아기자기한 도트 그래픽과 쉬운 조작, 다양한 장비들, 그리고 화려한 스킬들이 특징입니다. tutorial이 처음부터 차근차근 진행되기 때문에 플레이는 전혀 복잡하지 않습니다. 우선 tutorial과 일일 quest를 진행하면 보상으로 얻을 수 있는 게임 내 재화인 다이아나 뽑기권을 통해 무기와 방어구 뽑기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장비는 뽑기뿐만 아니라 필드나 던전에서 전투를 통해 얻을 수도 있습니다. 장비는 common, rare, epic 등급으로 나뉘는데 아이템들은 각각의 unique한 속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주요 효과와 부가 효과가 있고 부가 효과는 재련을 통해 바꿀 수도 있습니다. 무기에는 스킬이 붙어 있는데요. 픽셀로 구현된 이 스킬들이 정말 화려하고 멋졌습니다. 특히 특정 속성 저항을 상승시켜주는 shield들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어요. 스킬은 근접 공격, 투사체나 오라를 내려치는 낙하, 속성 공격력을 상승시키는 buff, 범위 공격, 속성 저항이 상승하는 shield, 원거리 공격인 투사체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무기마다 스킬이 다르기 때문에 어떤 무기를 장착하느냐에 따라서 길드 플레이 시에 탱커, healer 등 최적화된 역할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속성은 normal부터 어둠까지 총 11가지로 나뉩니다.
스킬은 캐릭터가 장착할 수 있는 스킬이 있고 무기에 붙어있는 스킬이 있습니다. 후자는 무기를 장착하면 사용할 수 있게 되는데요. 캐릭터가 스킬을 장착하기 위해서는 해당 스킬 조각과 보스에게서 드랍되는 마력이 깃든 종이로 배워야 됩니다. 스킬 조각은 스킬이 붙어있는 장비를 분해할 경우 50% 확률로 하나씩 얻을 수 있습니다. 몬스터를 사냥할 수 있는 필드는 테마별로 각각 5스테이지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위로 갈수록 높은 전투력이 요구되는데요. 다음 배틀 스테이지를 해금하기 위해서는 직전 스테이지에 보스를 토벌해야 됩니다. 보스방은 5스테이지에서 열리는데 보스방에 입장하기 위해서는 특별한 작업이 필요합니다. 상단 중앙에 보이는 스테이지 레이블 아래의 노란색 바가 모두 채워져야만 보스방에 입장할 수 있게 됩니다. 이 게이지는 몬스터를 토벌하면 차고 시간이 지나면 줄어듭니다. 따라서 보스에 도전하려면 몹을 빨리 잡을 수 있는 일정 전투력이 만족되어야 한다는 말이겠죠. 전투력도 중요하지만 몰이 사냥을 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몬스터가 많이 리젠되는 곳에서 한 대씩 때리면서 어그로를 끌어야겠죠. 아무튼 노란색 게이지가 전부 채워지면 보스방에 입장할 기회를 얻게 되는데 보스를 토벌하면 다양한 아이템들을 얻을 수 있고 다음 배틀 스테이지가 해금됩니다. 또 1일 던전도 존재합니다. 골드 던전에서는 대량의 골드와 경험치를 획득할 수 있고 골드로는 스탯창에서 캐릭터의 공격력과 체력을 업그레이드할 수 있는데 강화하면 할수록 많은 골드가 요구되므로 꼭 돌아줘야겠죠. 보물 던전에서는 장비를 강화할 수 있는 아이템들을 얻을 수 있으며 일정 시간 내 많은 딜을 누적시켜서 다이아를 얻을 수 있는 데미지 랭킹 던전도 하루 3회까지 도전해볼 수 있습니다. 더 많은 보상을 주는 던전에 도전하기 위해서는 폐광에서 더 높은 층으로 올라가야 됩니다. 폐광에서는 제한 시간 내에 층에 있는 모든 몬스터를 토벌해야 되고 성공할 경우 보상으로 성장의 보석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 성장의 보석은 캐릭터의 상급 능력치를 강화하는 데 사용할 수 있습니다. 던전과 같은 PVE뿐만 아니라 다른 유저와 대전을 펼칠 수 있는 PVP, 그리고 보스 레이드 컨텐츠까지 즐길 수 있습니다. 전투 중에는 좌상단의 달 모양 절전 모드를 눌러서 방치형으로도 즐길 수 있는데 획득 중인 골드와 경험치, 그리고 드랍된 방어구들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게임을 켜놓지 않고 꺼놨을 때에도 누적 경험치와 골드를 얻을 수 있는데요. 마을에 있는 AFK NPC에게 가보면 최대 10시간 동안 저장된 보상을 한꺼번에 획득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아기자기한 픽셀 그래픽의 메타 토이 시티 리뷰를 진행해봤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인데요. 이 영상이 도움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지요. Love you, see you, bye!